잠깐만 보자. 시선을 돌려 실내를 둘러본다. 과연. 그렇지만 누구 한 사람 자신이 보컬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었다.
음?
어? 메일? 누구냐 이럴 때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키류 모에카겠지. 아, 핸드폰 하면. 자, 여러분 스트레칭 할 시간이 왔습니다. 목을 왼쪽으로 쭉. 어, 저요 저요 저요. 보컬 담당은 나야. 모에카. 너냐? 너 노래를 어떻게 메일로 하려고? 너 말 한마디도 안 하는 애잖아. 어떻게 보컬 하려고?
え
아, 아, 이, 야, 어, 이 밴드는 망했습니다, 여러분. 메인 보컬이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메일만 보내는 저 벙어리 아가씨인데? 끝났네. 자, 오, 잠깐.
One, two, one, two, three.
Two, Go! 망했다.
음.
이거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오카베 늦지 않아서 지금이라도 디메일을 보내 다시. 자, 네, 안녕하세요. 브로콜리입니다. 네, 지금 현재 steins ; gate 비익연리의 달링 플레이를 하고 있죠. 어제, 아니지. 저번에 했던 부분부터 이어서 그대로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버려서 목소리 상태가 좋지 않은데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Let's go!
そういうことになるわね。
음. <clears throat> 일단 마음을 가라앉히고 달링은 바보의 기능에 대해 종합해 보았다. 그것들은 간단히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다. 음, 음, 음. 자, 체온, 혈압, 맥박, 땀의 상태를, 상태 등을 모니터링해 바람기라 판단되면 전류, 정확히는 강력한 저주파가 흐른다. 억지로 빼려 하면 전류가 흐른다. 말다툼 등으로 감정이 격해지면 전류가 흐른다. 일 미터 이상 떨어져도 전류... 야, 이거 항상 붙어 다녀야 된다는 소린데 그러면? 일 미터 이상 떨어져도 전류가 흐른다. 손을 잡으면 전류가 멈춘다. 좋네. 어, 좋아. 그리고 마음이 통하면 벗겨진다. 라는 것 같다.
이건 신체 상황을 모니터링하여 기-, 개체의 감정을 판단한다는 소리지만 그 기능을 올바르게 작동하는지는 실제 사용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알 수 없다. 또한 배터리가 방전되기를 기다리는 방법도 있지만 정성스럽게 일 차 전지와 광전지를 범용하고 있기 때문에 전력 소모가 거의 없을 뿐더러 전기가 끊기지, 끊기기까지 약 일주일 이상이 걸리... 이건 안 되겠네. 일주일 걸리면은 이건 안 돼. 그러니 장치를 빼내면 세월아 네월아 기다리며 전류를 흘려 전지를 소모시키든지 크리스와 마음을 싱크로하는 방법뿐이라는 거다. 음. 마유리는 간단하다는 듯이 말했지만 그게 얼마나 어려운지는 나와 크리스가 가장 잘 알고 있었다.
それにしても、さっきから二人とも手をつないだままとか、リア充爆発しろ。
어, 왜 다루 부럽냐? 부러워?
好きでやってるんじゃない。
それはこっちのセリフだ。
야, 또 전류 흐른다, 또 전류 흐른다. 이런 식으로 하, 그냥 우리는 안 돼. 금방 서로 말다툼을 해버린다. 이 상태를 어떻게든 하지 않으면 결국에 몸이 버티지 못할 것이다.
ま、でもよかったんじゃね？
아이 뭐 그래, 좋다면 좋지. 뭐 왜 마우스가 여기서 왜 나와?
それはどういう意味だ。
だってさ、新しいガジェットってことは、どうせ実験と検証が必要だったってことっしょ？
아니 그렇긴 한데, 아 이거는 지금 심각한데?
ああ、言われてみればそうかも。
야, 지금 그렇게 웃고 떠들 때가 아니야 지금. 우린 심각하다. 그 잠깐만. 아. 마유리가 다루의 의견에 동조했다.
それにね、ダーリンのおバカちゃんを使うことで、オカリンとクリスちゃんが今よりも仲良くなるならいいことかなって、マユシーは思うのです。
어허이 참. 당사자가 아닌 사람이 말할 법한 너무나도 태평한 의견이다. 그래, 지, 지가 안 꼈다고, 어? 마유리? 거기다 이 화만 내는 여자와 일주일 이상 떨어지지 못하고 살아야 할 걸 생각하니, 아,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아. 그게 사실이라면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를 생각해야만 겠지. 생각해야겠지.
そもそもあんたがこんなもの作れって言わなければ。
야, 그래도 일단은 난 의견만 냈을 뿐 만든 거는 너잖아, 크리스. 응?
お前が処女特有の乙女回路的思考を持ち込んだのが悪いんだろうが。
야, 지금 싸울 때니. 야, 일단 진정하고, 야, 니들. 입만 열면 이런 상태가 된다. 이래서는 전혀 건설적인 이야기로 발전이 안 돼. 아무래도 크리스도 마찬가지 생각인 것 같다.
やめやめ。とにかくこれからどうすればいいかを考えましょう。
그래, 지금 그게 중요해.
タラレバの話をしたところでどうしようも。
ん？
어? 쓸데없는 이야기만 해봤자 아무것도 되잖아. 이럴 수가. 이런 중요한 사실을 잊고 있었다니. 설마.
時間は？
디메일. 크리스의 말을 듣고 서둘, 서둘러 시계를 확인한다. 시간은 여섯 시를 살짝 넘겼다. 어쩌면 아직 늦지 않았을지도 몰라.
なになに二人とも、どうしちゃったの？
D メールだ。
아, 여기구나.
え？電話レンジちゃん？
전화렌지.
あと。
ああ、そっか。D メールでなかったことにすれば、オケってことか。
아니, 이거 중간중간에 일본어 이런 거 왜 나오는 거지?
そういうことだ。
바로, 바로 그거야! 대충 답, 대답하며 나는 크리스의 손을 끌고 개발실로 들어갔다. 아, 서둘러 전화렌지 가칭을 세팅한다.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전화렌지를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열두 시부터 여섯 시 사이라는 게 판명되었다. 하지만 이것은 대략적인 일, 대략적일 뿐. 음, 아, 여기구나. 딱 그 사이만이라는 건 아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여섯 시 이후에 사용했을 때도 있었다. 어째서인지 아직도 알 수 없다. 하지만 말할 수 있는 건 이 타이밍을 놓치면 적어도 내일 오후까지는 이 상태로 있어야만 한다는 것이다.
準備できた。
아, 여기구나. 잠깐만요. 자, 일단 세이브하고 첫 분기점 세이브. 야, 이건 저장이 빨라서 좋네. 잠깐만, 첫 디메일. 아, 여기구나. 세팅은 완료되었다. 남은 건 디메일을 보내는 것뿐이다. 여기서 보내면은 어떻게 되니? 자, 휴대폰을 꺼내어 메일을 치려고 하다 움직임이 멈췄다.
何やってるの岡部、早くしないと。
一体いつにどういう内容のメールを送ればいいのだ？
それは
그렇네. 디메일로 과거에 보낼 문자 수는 전각 여섯 문자로 세 번. 제대로 된 타이밍에 제대로 된 내용의 메일을 열여덟 자 이내로 줄여 보내야만 한다. 아, 신중해져라. 바로 며칠 전 내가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았던가.
やっぱり新作ガジェットの開発を中止させるべきじゃない。
아하, 이거 맞네, 이거 맞네, 이거 맞네.
そうだな。
그렇겠지? 크리스 말대로 신작 가젯 개발을 중단시키면 이런 상황을 모면할 수 있다.
네, 이로써 첫 엔딩이 결정됐네요. 음. <laughs> 네, 뚜뚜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일의 문맥은 새 가젯 개발은 중지다. 절대 만들지 마라. 라는데요. <clears throat> 음. 이 정도면 충분히 통할 터. 자, 새로운 가젯을 만들려고만, 만들려고 하지만 않는다면, 그렇게만 하면 지금 상황을 바꿀 수 있다. 달링은 바보 따위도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는다. 구 호기부터 십일 호까지의 가젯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 보내. 그러니까. 보내면 되지. 어, 보내기. 그렇지. 메일을 보냈어. 야, 삼 점대였냐? 와. 보냈어, 일단. 강한 현기증이 닥쳐왔다. 주변 풍경이 색을 잃고 일그러지고 천장과 바닥이 하나가 된다. 음. 네, 페노그램도 네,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걸 해야 될지, 네, 해야 될지, 아니면 좀 더 기다려볼지 고민이네요. 모든 것이 혼돈에 휩싸여 내가 서있지 않아 있는지도 않아, 아, 뭐야. 서있지 않아 있는지조차 모르게 변한다. 뭐, 뭔 소리야, 이게. 그리고, 아, 겨우 진정된 것 같다. 발이 땅에 닿지 않는다는 표현이 있는데 정말 발이 땅에 닿지 않은 감각은 그런 느낌을 말하는 거겠지. 자신의 존재가 불확실해진다. 공포, 불안. <laughs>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한순간. 어, 앞에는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지금 첫 엔딩에 지금 막 돌입한 상황입니다. 아, 팔 화 정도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은데, 느낌에. 지금 나는 바닥에 발을 붙이고 서 있다. 그 감각. 그리고 개발실에 있었을 내 몸이 어느샌가 이동했다는 사실. 네네네, 감사합니다. 틀림없다. D메일 송신에 성공했다. 내 오른손에는 이제 십이 호기는 없을, 십이 호기는 설마 차고 있니 또? 십이 호기는 사라졌지만 다른 게 쥐어져 있었다. 이거 뭐지? 아니, 이게 뭔지는 당연히 알고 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어째서 이걸 내가 손에 쥐고 있느냐?
내 손에 쥐고 있는 거 그건 아무리 봐도
な、
어? 뭐지? 뭘 들고 있는 거야?
ちょっとオカリン、何ぼーっとしてんのさ。ほら、セッション始めようぜ。
なんなのだこれは。
왜? 뭔데? What? 네, 보자. 멜랑콜리아? 이걸로 들어오면 안 되는데. 아, 이걸로 한참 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laughs> 아, 전혀 슈타게랑 안 어울려. 내가 쥐고 있는 건 아무리 봐도 일렉 베이스다. 그것도 왼손잡이용. 아니, 나뿐만이 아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라보맨 중 거의 대부분이 악기를 들고 있다. 와, 밴드 결성이야? 아, 이게 대체 어찌 된 기야 이게?
オカリン、どうしたの？演奏会始めないの？
아, 이게 뭐야. 연주회라니. 잠깐만, 이거 뭐야 이게? 라보맨들 전부 뭐 하는 거야 지금?
まゆしまゆし、演奏会じゃなくてセッションだお、セッション。
와, 나, 되게 낯서네요. 와, 그 전에 steins gate에서는 이런 건 절대 없었는데 밴드라니 갑자기.
別にどっちでもいいわよ。そんなことより早く始めましょう。
아니, 그것도 크리스도 기탄지 뭔지 들고 진짜 완전 열심인데? 그럼 보컬은 누구야?
うーん、でもほら、さっきからオカリンがボケーっとしちゃってんだよね。
그 혹시 보컬은 다루라던가, 아, 차라리 마유, 마유리였으면 좋겠는데?
なになに、岡部倫太郎。もしかしてあれだけ人に練習しとけって言って自分は全然してないとか？
<laughs> 그러네요. 시간 참 빠르죠. 벌써 이천십팔 년이라니. 음. 자, 모두가 너무 당연하다는 표정으로 이야기하고 있다.
それとも、ひょっとして、あいつのことを思い出しちゃったのかにゃ？あのクリスマスライブに、フェリスたちを残して行っちゃった、あいつ のこと。
이건 또 뭐, 뭔 소리야? 크리스마스 날 뭐 또 얘들 뭐 공연했나? 아, 뭐야 이게? 페이리스만이 여전히 이상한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 하지만 일단 상황은 알겠다.
俺たちはバンドをしているのだな。
아, 잠깐만, 다루는 뒤에 드럼 잡고 있네요. 그럼 보컬은 마유리란 소린가? 어허.
しているのだなって言い出したのはあんただろうが。
야, 이거 뭐야. 또 일 벌린 건 또 나야. 뭐야 이게.
俺が？
バカを言え。なぜ俺がいきなりバンドやろうぜなどと言わなきゃならんのだ。
아, 진짜 이거 이상해. 왜 이렇게 이야기가 흘러가지?
ならんのだっつっても、実際にオカリンが言い出したんじゃんか。
내가?
そうそう、ニコニア動画のだいいっかい好きなアニソンやってみたで賞金をゲットしてラボの資金に充てるぞって。
<laughs> 아이, 진짜 적응 안 되네. 이게 뭐, 뭐, 뭐야 이게. 아니, 그냥 좀 어둡, 어둡고 무거운 이야기로 가면 안 돼? 나 이거 낯선데 이런 거 너무?
ニコニア動画？
이게 뭐야? 니코니아 동화가 뭐야?
そうだよ。なんかね、投票で一番人気のあった動画に賞金が出るんだって。
허허, 그래서 그 상금을 노리고 이런 일을 벌였다.
ラボメン全員で演奏して、それに応募するぞって。
허허, 그럼 보컬은 루카코가 해야겠네. 걔가 딱 쓰면은 인기 적절인데.
いきなり
お前楽器はできるか
なんて聞いてくるからびっくりしちゃったよね。
와, 씨. 잠깐만, 페이리스는 지금 자세히 보니까 건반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어, 피아노, 어. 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그렇군. 그런 건가. 와, 진짜 적응 안 돼. 이게 뭐야, 상황이. 디메일의 충고대로 신형 가제 개발을 봉인한 난 그걸 대신할 라보의 자금원 중 하나로 동영상 투고를 착안한 모양이다.
ちなみに楽器はフェイリスさんが借りてきてくれたんだお。
아, 잠깐만. 일이 이렇게 되니까 얘들 또 공연하는 거 한번 보고 싶은데?
お店のお客さんたちに頼んだら快く貸してくれたにゃ。
<laughs> 아, 진짜 뭐, <clears throat> 뭐, 메이퀸 양양이 오는 손님이니 페이리스가 저렇게 웃으며 빌려줘냥! 하고 부탁하면 다들 오케이 하겠지 뭐. 안 봐도 비디오지. 그건 그렇고 <laughs> 밴드라고? 밴드라고? 중요한 것이라 두 번 말하겠다. 밴드라고? 어? 밴드?
でも知らなかったな、橋田至がドラムできるなんて。
어, 또 이건 의외네. 다루가 또 드럼이야. 드럼 빡센데.
ドラムなんてやったことないよ。
야, 장난해 지금?
え？でも何の楽器やりたいって言われた時、真っ先にドラムだって。
잠깐만, 쟨 또 뭔가 불순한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いやー、だってほら、僕ってばどう見てもドラムって感じだしさ。
하긴 그래. 너가 보컬 잡으면 좀 그럴 것 같긴 해.
<laughs> 드럼은 드럼인데, 흠, 드럼통이겠지.
だけど、やったことないのに大丈夫なの？
야, 이게 잘 될라나 이거 밴드?
それなら心配いらないよ。ゲーセンで鍛えた僕の腕前はそんじょそこらのドラマーには負けないっつーの。
아, 아닌데 그 오락실에 있는 드럼이랑 실제 드럼이랑 다른데.
これでも秋葉のゲーセンじゃ神と呼ばれたほどの腕前なんだぜ。
저 믿어도 될까?
へえ、そうなんだ。すごいじゃん。
아, 불안해. 아, 내가 아는 한 그건 드럼이 아니라 큰 북을 치던 게임이었던 것 같지만 뭐 일부러 말할 필요는 없겠지. 그저 큰 북 두드리는 거? 아, 뭔지 알 것 같다.
でも、すずさんとクリスちゃんがギターできるっていうのもびっくりだよ。
아, 그래 일단 빨리 너희들 공연해봐. 나 공연하는 모습 궁금해.
できるって言っても、私はコードを押さえるくらいしかできないけど。
어.
それでも十分だって。わかんないところは教えてあげるし。
야, 스즈하 왠지 좀 자신만만인데?
ありがとう。
이 말투를 듣자 하니 어, 아무래도 스즈하는 꽤 하는 모양이야. 드럼에 기타. <laughs> 그러니까 자신감 개오지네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그리고
フェイリスはキーボードか。
아, 키보드.
このキーボードだけはフェリスの自前なんだにゃ。
이게 물론 할 줄 알겠지? 어?
この前聞かせてもらったんだけど、フェリスちゃんピアノすっごく上手なんだよ。
크, 역시 피아노. 개인적으로 이건 제 취향이지만 피아노 치는 여자가 그렇게 이쁘고 멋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피아노 치는 여자 좋아. <laughs>
子供の頃からずっと習ってたから、あれくらいは簡単にゃん。
니 또 이래놓고 젓가락 행진곡 땅땅땅땅 치면 죽는다 진짜. 오, 그거 든든하군.
ところでマユリ、お前は何も持っていないようだが。
그래, 마유리가 중요해. 마유리 너 뭐니? 보컬이니 뭐니? 매니저야?
え？ちゃんと持ってるよ。ほら。
뭔데? 야, 밴드의 탬버린이라니. 이 밴드는 망했다. 진짜 씨 뭐야 이게.
まゆしーはね、オカリンちゃん担当なのです。
아, 아니 그게 필요한가? 아니, 필요한 거야 그거 탬버린? 아니, 아니 딱히 탬버린의 존재와 탬버리니스트를 부정할 생각은 아니다. 그러니까요, 보컬은 과연 누가 할까? 아니 뭐 그냥 일단 사, 상상을 해보니까 모두가 각각 악기를 담당하자는 컨셉 하에 고육지책으로 마유리에게 맡겨진 파트인 게 아닐까.
그렇다면 남은 두 파트도 뭔가 파트를 담당하고 있다는 게 되는데, 남은, 남은 두 사람, 그러니까 페이리스, 아니다, 저 루카코랑 또 누구 있지? 루카코, 키류, 그래 두 명. 남은 게 있다면 그때 퍼뜩 떠올랐다. 그래, 중요한 게 빠져있다. 보컬. 그러니까 가수가 없어. 메인, 메인 보컬.
ルカ子。引っ込み思案のお前が、ずいぶん思い切ったものだな。
야, 루카코가 보컬이면 이미 성공한 거 아닌가? 반은 먹고 들어갈 건데.
え？
루카코.
まあ、だがその引っ込み思案を直すのには、ちょうどいい機会かもしれん。
え、えっと、京馬さん？ごめんなさい。
아,
何のことを言ってるんですか？
아, 얘 보컬 아닌가 본데.
何のことって、お前がボーカル担当なのではないのか？
ボ、ボーカル？僕が？違います。ボーカルだなんて、僕そんな大それた役できません。
아, 조금 아쉽네. 얘가 보컬하면 괜찮은데. 그래서 넌 뭐 하는데, 그래서?
何？違うのか？
<laughs> 그쵸, 루카코 하면 그렇게 해야죠. 맞아.
はい、僕はコーラスで参加するだけです。だから後ろでひっそりと。
아, 코러스라니. 야, 밴드에 무슨 코러스야. 아, 루카코 진짜. 그럴까요? 오카베가 설마 보컬? 루카코가 아니라고? 그렇다면
ボーカル担当は誰だ？
잠깐만 보자. 시선을 돌려 실내를 둘러본다. 과연. 그렇지만 누구 한 사람 자신이 보컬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었다.
ん？
어? 메일? 누구냐 이럴 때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키류 모에카겠지. 아, 핸드폰 하면. 자, 여러분 스트레칭 할 시간이 왔습니다. 목을 왼쪽으로 쭉. 어, 저요 저요 저요. 보컬 담당은 나야. 모에카. 너냐? 너 노래를 어떻게 메일로 하려고? 너 말 한마디도 안 하는 애잖아. 어떻게 보컬 하려고?
ええ？
아, 아, 이, 야, 어, 이 밴드는 망했습니다, 여러분. 메인 보컬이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메일만 보내는 저 벙어리 아가씨인데? 끝났네. 어, 잠깐만. 또 저렇게 서니까 좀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휴대폰 화면과 보낸 사람의 얼굴을 번갈아가며 봤다. 마, 말도 안 돼. 아니, 자, 그, 니, 니가 보컬?
그러니까 이제 그거지. 공연장에 들어온 사람한테 전부 핸드폰 번호를 받아. 그 다음에 공연 시작하면은 그때 겁나 빠르게 메일로 노래 가사를 다 치는 거지. 다라라라라 하면서. 말도 안 돼. 휴대폰 화면을 가리키며 말없이 물었다. 자, 그럼 노래 한번 찌꺼려봐 한번. 시원하게 해봐. 모에카가 고개를 끄... 이랬는데 또 노래는 엄청 잘하는 거 아니야 또? <laughs> 다시 한번 주위를 둘러본다. 내가 무슨 말을 하려는 걸 짐작했는지 모두가 동시에 고개를 끄덕였다.
バカな！この指圧師がボーカルだと！
아, 말도 안 돼 이거는.
一体どういうチョイスをしたらそういう編成になるのだ。
아니 차라리 루카쿠가 메인. 아, 제 성격이 너무 소심해서 씨.
くじ引き。
야, 이 중요한 걸 제비뽑기로 뽑았다고?
何？今何と言った？
だから
아...
くじ引き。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한데 중간중간에 일본어가 섞여 나오고 알 수 없는 문자 나오는 거 보니까 확실히 네, 플스 계열보다는 조금 부족한 감이 있는 것 같네요. 네. 제비 뽑기라고? 장난 아니 지금?
くじ引き、ボーカルといえばバンドの中でも最重要ポジションではないか。
얘들 이거
その大切なパートを くじ引き で 決めたというのか。
와 진짜 제정신 아닌데 이거 큰일났네.
しょうがないじゃない。他の人は楽器担当だし、じゃあ残った人でってなったら誰も自分がって人がいなかったんだから。
야, 이거 우리 하지 말자. 네, 그렇죠. 플스도 약간 좀 오타가 있는데 확실히 모바일보단 나아요. 아, 그래서 아니 그래서 결정한 게 하필이면 왜 제비 뽑기냐고. 니들 제정신이야? 공연 말아먹으려고 작정을 했구나 아주.
フェリスちゃんやりたがってたんだけどね。
아 그래, 차라리 페이리스가 이 가운데 있는 이 고양이 애가 보컬하는 게 더 나을 건데.
ピアノは習ってたけど、弾き語りは演奏とはまた違うスキルが必要だから諦めるにゃ。
아 그러면 피아노를 차라리 피아노를 모에카한테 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 쟤는 손가락이 빠르니까 엄청 막 따라라라 하면서 엄청 잘 칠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진짜 모에카가 보컬은 하는, 아 이건 진짜 아니야 얘들아.
そ、そうか。
아니 아니 근데 하지만 지압사에게 보컬이 가능한가? 얘 완전 개미 목소리잖아. 말하는 거 들리지도 않는데. 그러니까 노래는커녕 평범하게 말하는 것조차 들은 적이 없는데 노래를 어떻게?
やっぱり
やめる。
아, 아니야. 그렇다고 너무 시무룩해 하지 말고 한번 연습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 모에카?
え？
아, 또 마음 상했대.
もともと
<laughs> 그러니깐요.
やりたいわけじゃないから。
이게 확실히 원작이랑 제로의 그 제로 스토리에 빠져 있다 보니까 이게 진짜 와, 이게 머리가 아프네요. 이게 어, 전혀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런 거는. 과연
それに、やっぱり、私には向いてない。
그 저기 모에카 미안한데 알긴 아는구나. 그래, 안 맞아. 안 맞는데 그래도 어떻게 한번. 아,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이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이거 포기해야 돼. 그 이야기들은 다 머릿속에 지우고 봐야 돼. 마음을 비우고. 어, 미쳤어, 이거.
とにかく、やってみないとわかんないんじゃないかな。ね、マキセクリス。
<laughs> 그러니까. 이거 빨리 지금 빨리 봐야, 봐야 되겠는데, 한번?
そ、そうね。っていうか大体岡部、あんたはどうなのよ。人のこと言えるの？
잠깐만, 나 아까 뭐라 그랬지? 내가 기타라 그랬나?
何？
やはりバンドの幹となるのはベースだから俺がベースをやるぞ。ふわーはっはっはとかなんとか言ってたけど、あんたはちゃんとベースを弾けるんだろうな。
<laughs> 그러니까요. 모에카 성우는 이런 말하면 좀, 좀 팬분들이 화를 낼 수도 있는데, 진짜 개꿀 빨았네. 별로 하는 말이 없어. 베이스. 아, 베이스도 어려운데.
お、俺は
자, 나는! 어떻지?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말했다는 건 뭔가 승산이 있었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다른 사람도 아닌 내 발언이다.